경근추나 엘보, 이번에는 웨이터 자세입니다. 지금 여기에 있는 안쪽에 들어있는 여러가지 근육들이 단축돼서 엘보의 통증이나 손목 통증에 쓸 때, 있을 때 쓰는 교정법입니다. 교정 방법은 이게 환자의 왼손이면 시술자도 똑같이 왼손, 만약에 환자의 손이 오른손일 때는 시술자 손도 오른손으로 써야 됩니다. 시술 방법은 시술자 다리를 올려서 팔꿈치를 딱 이와 같이 받쳐주고, 지금 현재 환자의 손, 손이 왼손이기 때문에 시술자 손도 왼손으로 해서 이와 같이 악수를 해줍니다. 악수를 한 상태에서 이와 같이 또 겹장을 해줘요. 힘들기 때문에. 그래서 교정 방법은 자, 뒤로, 안으로, 옆으로, 다시 뒤로, 뒤로, 안으로, 옆으로 비트는 겁니다. 자, 그 상태에서 뒤로, 안으로, 옆으로 비튼 상태에서 환자로 하여금 당수를 치는 힘을 주게 합니다. 당수를 치세요 하면 됩니다. 뒤로, 안으로, 옆으로 수동적 저항 범위까지 간 상태에서 자, 당수를 치듯 힘줘보세요. 하나, 열. 됐습니다. 후하시면서 힘 빼세요. 힘 빠진 거 확인하고 다시 뒤로, 안으로, 옆으로 해서 십이 초간을 기다려주면서 일 세트, 이 세트를 나가면 되는데, 꼭 실수하는 게 뒤로, 안으로, 옆으로인데 이걸 잘 못하시는 분 있어요. 다시 한번 확인할게요. 뒤로, 안으로, 옆으로, 이 세 단계로 교정을 하셔야 됩니다.